이 년 내에 이어서 지금 몇 년째 이게 이런 프로그램을 하는 것 같은데 갈수록 더 멋진 작품들이 나와서 너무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고, 여러분들이 벌써 사진 작가가 아닌가 착각할 정도로 어, 작품들이 너무 좋아서 어, 멋있고 여러분들한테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올 한 해 동안 또 수고하신 선생님들, 또 옆에서 지도해 주신 강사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, 또 후원해 주시고 또 지원해 주신 전남 미디어 센터에 감사를 드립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이 사진전이 정말 멋진 어, 여러분들의 추억으로 간직하고 더 멋있는 사진작가로 나중에 탄생하기를 바라면서 인사 말씀 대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
마지막 장.